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 수급으로 삼천 포인트 지지하면서 이제 강한 장대 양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약간 긍정적인 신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코스닥은 이십일선 아래에 있지만 역시 눌림목으로 보시고, 여기서 현금화를 하신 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속쓰린 그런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좀 보는 부분인데, 제가, 음, 기술적 분석으로 볼 때 어제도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요. 이 회색선이 일목의 기준선이라 그랬죠. 이 기준선을 오면 이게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들어왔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런 자리를 매수 포인트로 잡으시면, 예, 빠르게 좀 반등하는 그런 흐름이 자주 나옵니다. 이 앞전에도 상승 추세를 타고 가다 보면, 자, 여기죠. 이쪽에다 제가 표시를 해드릴게요. 이십일선이 깨졌다고 도망가는 게 아니고요. 일목의 기준선이 이게 매수 급소로 이제 활용이 되는 부분이에요. 상승 추세에서 눌림목으로 활용하는 자리. 이번 자리가 이십일선 위에서 나온 부분이죠. 자, 여튼간에 지수는, 음, 강한 반등이 좀 나온 부분이고, 저는 추세를 더 타고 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추세대로 계속 밀고 가지 않으면 단기 매매는 초보자 입장에서 매매하기 쉽지는 않을 거예요. 자, 아무튼 그냥 넘어가고요. 자, 오늘 시간에서 좀 특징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어, 기아차가 상한가를 마감했습니다. 거래량이 아, 어마어마합니다. 시간의 잔량이 백만 주까지 쌓이면서 상한가 마감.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 현대위아의 상한가, 현대차, 현대모비스 등 막 급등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현대그룹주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특징은, 음, 윤석열 관련주가 상한가에 좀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자, 넘어가고요. 제가, 어, 기아차는 제가 언제 말씀을 좀 드렸었냐면, 여기에 다 날짜가 다 있어요. 기아차는 일월 십사일, 십삼일, 일월 십이일부터 계속해서 해드렸던 부분이고, 현대차는 일월 구일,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음, 어제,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현대차, 예, 계속해서 이제 매수 사인으로 잡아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현대차가, 음, 오늘은 매수가 안 잡혔어요. 어제는 분명히 잡혔어요. 어제. 어제 카페 보신 분들은 분명히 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이십사만 원이 체결이 안 되고 갭이 튀었기 때문에, 갭이 이십사만 사천 원에서 그냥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은 매수 타점이 아니지만 어제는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준 거예요. 저는 이 기준은 이 황금 라인으로 이렇게 잡기 때문에 이십사만 원부터 매수가를 잡아드렸던 부분입니다. 예, 오늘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에서, 음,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큰 수익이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이거는 중장기 투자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던 부분이고, 저희는 현대모비스를 갖고 있어요. 현대모비스. 다 다른 현대모비스.
예, 현대모비스가 시간에서 상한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죠? 신고가는 분명히 나온다고 보는데, 예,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 현대차가 다 신고가 나온다고 봐요. 예, 신고가 나온다고 보는데, 제가 하나 매매 팁을 드리면, 대형주들 있잖아요. 대형주들. 제가 이 기아차하고 현대차를 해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기아차 이때 하셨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여기 육만 팔천오백 원 정확히 여기서, 예, 잡아드렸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두 번을 연속해서. 이 대형주들이 시초가를 이렇게 갭이 여기 딱 띄운 거 보이시죠? 그죠? 갭 띄운 거. 큰 갭을 띄우면 이 대형주들은 우상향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 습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삼성물산, 삼성물산도 지금 보시면, 어, 벌써 십육만 원 와서 있는데 여기 지금 표시되어 있네. 이때 갭상승 나왔을 때 이것도 여기서 이제 눌러줄 때 매수 관점으로 이때 얘기했었어요. 분명히 얘기해드렸습니다. 이때. 그래서 그거 똑같아요. 그래서 기아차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관점에서 해드린 거고, 현대차도 그런 관점에서 눌러줄 때 여기서 띄우고 계속 올라갔으니까 살 기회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눌림목에서 정확히 좀 잡아드렸었던 부분이고, 저희는 이제 현대모비스, 네, 이거를 하나를 좀 해서 보유하고 있는 부분에 이제 뭐 시간에서 삼십칠만 구천 원이니까 내일 그냥 가볍게 수익권으로 그냥 출발하면서 이제 신고가, 어, 보면 되는 거죠. 자, 그런 차원에서 이게 기법이 있어요. 대형주들은 갭을 높이 띄우면, 띄우면 갭을 다 메꾸면 뭐 메꾼 대로 사주면 되는 거고, 덜 메꾸면 덜 메꾼 대로 분할로 사주면 되는 겁니다. 여튼 저는 분명히 이제 기아차하고 현대차 어제 오늘까지도 이제 계속해서 말씀 좀 드렸던 부분인데, 예, 급등이 나왔네요. 시간에서. 뭐 신고가를 노리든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판단하시면 되고, 이거 가지고 수익 좀 나신 분 계시면, 음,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종목 계속해서 많이, 예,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뭐 얘기는 안 했지만 여기 보시면 제가 했던 종목들이 카페에 다 있거든요. 매일매일 올려드리기 때문에 똑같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난번에 제가 파워로직스, 예, 이것도 아, 한 번, 두 번, 세 번 얘기해드리고 매도가까지도 얘기해드렸어요. 파워로직스, 예, 파워로직스. 물론 뭐 다 맞는 건 아니지만 파워로직스도 여기서 매수가 다 잡히고 난 다음에 제가 만 오백 원에서 여기 보시라 했죠. 그죠? 기억나실 거예요. 그죠? 급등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자, 아무튼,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확률이라는 거는 뭐 백 퍼센트가 없으니까 저도 뭐 하다 보면 물릴 수도 있고 그런 건데, 네, 그거보다는 올라가는 게, 예, 수익 내고 나오는 게 더 많기 때문에 꾸준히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 분명히 제가 많이 잡아드렸어요. 예, 판단은 이제 각자 하시는 건데, 못 버티고 들고 가시는 분들이 이제 아쉽게 이제 지나고 나면 이제 아쉬운 부분이죠.
자, 여튼간에 저희는 이제 현대모비스는 이제 신고가를 한번 도전할 예정입니다. 현대모비스. 어, 사십만 오천 원인데 이 이상에서 장기 투자하면 정말 좋은데 한 이, 삼 년 정도 투자하면 상당히 좋은데 뭐 그렇게까지는 제가 조금 힘들고, 저는 일단 여기 신고가 넘어가면 차익을 하고 다시 노릴 예정입니다. 기아차, 현대차, 현대모비스, 현대그룹주들, 뭐 기타 등등 항상 관심 있게 놓고 보시고, 어, 지수가 조정 나와서 요번처럼 지수 조정으로 인해서 빠지면은 그때를 매수 기회로 항상 노리셔야 됩니다. 저는 현대차가 뭐 요번에 증권가에서 이제 목표치가 삼십삼만 원이라고 지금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그 이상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그런 건 뭐 나중에 얘기하는 걸로 하고, 현대차도 이게 삼십만 원 저는 넘어간다고 봅니다. 하여튼 잘 대응해서 큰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넘어가고요. 여기 현대차는 뭐 어제는 잡혔는데 오늘 안 잡혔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엔엑스, 아, 얘가 엔엑스 장중에 보고 있었는데 천육백팔십오 원에서 그냥 쑥 올라가 버렸어요. 네, 너무 아깝죠. 음, 너무 아깝습니다. 천육백팔십 원을 해드렸는데, 아, 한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는데 굉장히 좀 아깝습니다. 요거는 같은 자리에, 음, 같은 자리에 천칠백 원 이하에서 뭐 손절 잡고 똑같이 해볼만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제가 이제 재공략도 가능하기 때문에, 근데 매수가를 좀 올려야 돼요. 여기, 여기도 천육백 원 하지 말고 천칠백 원 하고 손절가는 그대로 보시고 천칠백 원. 이거는 일당 벌기 삼에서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일당 벌기 하시라고 해드리는 거니까 판단은 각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능력 되시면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어, 수산중공업. 예, 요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전에 제가 어제, 예, 강력하게 얘기했던 종목이 신세계 건설이었어요. 그죠? 어제 이거 얘기했던 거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저 오늘 이거 무조건 노린다고 말씀 좀 드렸고, 마이너스권까지 내려면 공격적으로 좀 노린다 그랬는데 마이너스권은 오진 않았어요. 그죠? 저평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동신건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답이 나온다까지 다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동신건설이 시가총액이 사천억이고 오늘 신세계가 좀 올랐기 때문에 이천삼백팔십억, 어, 얘는 매출액이 일조 원이고 동신건설은 이백, 한 오십억 정도.
이 뭐 말이 안 되죠, 게임이. 한 오십 배 정도 가까이, 예, 신세계 건설이, 예, 매출액이든 영업이익이 훨씬 더 높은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동신건설의 반밖에 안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저평가 종목이다라고 어제 설명드렸고, 저희가 오늘, 음, 매매 한 자리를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 기법 자리가 정확히 있어요. 이 황금 라인이 장중에, 어, 수시로 이렇게 수시로 하기 좀 그렇고, 예, 주가 움직이고 난 다음에 생성이 되기 때문에 미리 매수가는 어제 못 잡는다 분명 말씀드렸죠. 그죠? 어. 자, 그래서 아침에 초반에 저희가 오만 삼천오백 원 여기, 여기, 여기에요. 여기를 이제 전수받고 방송 듣고 하신 분들은 이게 라인이 다 깔려 있기 때문에, 네, 이거를 매수가 됐어요. 체결이 되고 여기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 십 퍼센트씩 나왔을 때 일부 차익을 하시라고 말씀 좀 드렸던 부분이고, 근데 문자를 분명히 이때 싸드렸는데 문자가 가는 도중에 얘가 그냥 쭉 빨려 올라온 거예요. 쭉 빨려서 가는 도중에. 예, 그래서 문자로는 여기서는 체결을 못 시킨 걸로 된 부분이고, 이거 기법 배우신 분들은 이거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당연히 스스로도 여기다 이제 걸어놓을 수 있었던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쭉 올라간 다음에 어, 전업하신 분들은 이제 전수 받으신 분들은 여기서 차익하고 난 다음에 십 퍼센트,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죠. 이 라인에. 네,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제 매수 사인을 보냈죠. 매수. 어, 충분한 매수 기회를 다 줬어요. 이만큼. 예. 그래서 이거를 매수하고, 매수하고, 저희가 여기서 이제 차익을 반을 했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 이쪽, 이쪽, 예, 예, 이쪽, 이쪽에서 육만 천오백 원 정도, 예, 여기서 차익을 좀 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지금 일부는 좀 갖고 있는 부분이고 전량을 하지는 않았어요. 전량하지는 않은 부분이고, 어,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여기 한 자리 급수하고 두 번 왔어요. 여기하고 두 번. 그죠? 이렇게 제가 매수하는 타점은 이거예요. 기가 막히게 딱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현대차나 기아차도 이게 보시면 현대차는 좀 그렇고 제가 기아차로 좀 해드릴까요? 여기도 보시면 현대차도 이렇게 보면 이런 자리에 이렇게 오잖아요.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단기 매매 들어가는 자리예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그죠? 단기 매매. 이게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은 나온 자리거든요. 기아차도 보시면 그 전에 제가 지난주에 이제 잡아드릴 때 보시면 여기죠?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요 라인을 기준해 가지고 제가 잡아드렸었죠? 예, 기억나실 거예요. 여기 육만 팔천오백 원 딱 요 자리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는 여기서 한 번 더 해드렸었던 거 제가 잊어버리지도 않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자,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 음, 그래서 오늘 저는 분명히 신세계 건설을 매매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예, 요거 한 종목을 전업하신 분들은 두 번 매매, 에, 가능했었고요. 음, 수익을 좀 챙긴 부분이고, 시간에서 빠진 거는 뭐 악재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라 단기, 음, 과열장치 때문에, 어, 좀 매매가 답답하니까 좀 던지는 거죠. 이거는 저는 참 좀 안타깝네요. 어쨌든 저는 이거는 여기 보시면 경고, 종목, 지정, 예고, 투자, 주의 이것 때문에 이제 빠진 건데, 저는 이거 내일 또 다시 들어갑니다. 빠지면 제가 이제 매수가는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여튼 이거 제 말 듣고 하신 분 계실려나 모르겠지만 이거 무서워서 못 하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갭이 높아가지고 아마 일반인들은 못하는, 못하는 자리였었어요. 이거는 저는 이제 이게 이제 익숙해져 있고 워낙 많이 해왔기 때문에 가능한데, 이제 일반인들 하기는 쉽지는 않은 자리죠. 근데 저는 분명히 이게 저평가이기 때문에 쫄 필요는 없다라고 이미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다 같이 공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다시 노릴 예정이니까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 오늘 시가 근처로 오면, 시가 근처로 오면 얼마라고 매수가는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시가 근처로 오면 다시 재매수해서 노릴 예정이다 라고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엔엑스 하나 보시고, 네, 또 하나는 수산중공업. 요거는 정세균 관련주 수산중공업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사천사백오십 원, 손절가는 사천백 원. 오늘 시가 깨지면 손절가, 시가가 사천백사십오 원이니까 사천백사십 원. 네, 이렇게 해서 자꾸 보시면 되고, 네, 이 종목이 급등한 이유는 그 여당에서, 여당에서 이낙연 당대표하고 이재명 경기도지사하고 두 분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 해서 이제 여론조사를 한 거예요. 예, 제삼의 인물에서 거기서 일 등, 일 등. 그래서 이게 오늘 급등이 나온 거예요. 자, 여튼간에 뭐 판단은 각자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시초가 이탈하면은, 예, 손절매 잡고 하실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 정도만 할까요? 제가 이제 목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번 시장에서는 바이오가 좀 시원찮았죠, 그죠? 바이오도 이제 바닥에서 이제 빼꼼빼꼼 고개 들라고 폼 잡고 있습니다. 이게 셀트리온 영향이 굉장히 커요. 셀트리온 삼형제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이 자체가.
예, 얘네들 차트상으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십삼만 원 매수 급소 자리인데 시간에 뭐 그냥 좀 넘어갈게요. 저는 바이오 종목들이 이렇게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는 대선주가 저하고 굉장히 좀 잘 맞아서 대선주를 계속해서 단기 매매로 진짜 하루도 안 빼놓고 거의 매일같이 해서 음, 사면 사는 대로 다 수익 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그 오리엔트 바이오도 자꾸 넘어왔다 그랬죠. 오늘, 오늘 장 초반에 급등 나온 거 보셨죠. 근데 이거는 큰 수익을 못 내고 그냥, 음, 매도를 하고 그냥 바로 신세계로 간 거예요. 제가 어제 무조건 신세계를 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됐어요. 자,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요. 음, 제가 목 컨디션 좀 나아지면 내일은 더 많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좋은 종목 나오면은 현대차, 삼성전, 아니 뭐야, 하이, 뭐냐 이거 하니스라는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차후에 눌림목 조정 오면 제가 또 잡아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